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오늘도 제가 랜박을 가지고 왔는데 또 요즘에 또 급하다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제발 밑에 거래 주의사항 읽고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저도 스트레스 받고 여러분도 스트레스 받는 거 다 아는데 저는 진짜 더 받거든요, 솔직히 말하면. 그러니까 제발 그거 제발 아시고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은 우편비 1,000원, 택배 4,000원, 원가 9,000원, 할가 4,000원 해서 2배 이상 해놓은 랜박이에요. 그럼 다 꺼내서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건 한결님 출처, 이거는 방탄연님 출처, 그다음에 10장씩 해서 30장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건 제 출처 한 장씩 들어가요. 그리고 제 출처 폴라로이드 2장씩, 미니슬로건 엽서 반 세트씩 들어가요. 여기서부터는 쭉 제 출처고 말 없으면 계속 제 출처인 걸로 알아주세요. 이거는 공통 뒷면이라 앞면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 모광, 이거는 카니님 출처고 이렇게 다 2장씩 들어가요. 그리고 이것도 2장씩 들어가요. 이렇게 해서 이제 0.4 랜박 구성을 다 끝내보았습니다. 혹시나 구매하고 싶은 분은 설명창에 있는 오프채팅방 들어오셔서 양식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 모두 안녕.